여러분들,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주도 삼 편인가 사 편인가? 네, 어쨌든 모르겠는데, 네, 제가 이쪽 제주도에 와갖고 이제 잠수함을 탈 건데요. 잠수함. 아씨, 햇빛. 처음 잠수함 아닌데 저 배를 타고 좀 어디 좀 갈 거예요. 가고 간 다음에 그다음에 그 잠수함에 갈아타서 하는데, 하지만 저는 잠수함 탄 영상이 잠수함을 타버려서 잠수함 타버려서 어쨌든 보여줄 수 없고요. 그냥 그렇게 영상 찍기로 하고 그냥 멋만 내는 거죠. 맞아. 한마디로 여긴 제주도 한 바다 가운데 제가 잠수함을 탔다는 소식만 알려주려고. 아, 잠수함 타서는 영상을 해줬으면 좀 그때 배터리가 없어서. 네, 산 엄청나게 멋지지. 그래서 제주도 사생활은 찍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따 보시죠. 뿅! 이따 보시는 게 아니라 나중에 보시죠. 그럼 뿅! 안녕히 계세요.